이제 앞으로 살펴볼 삼손을 끝으로 사사기에서 사사의 이야기들은 끝이 납니다. 지금까지 많은 사사들을 살펴보았는데 혹시 여러분 첫 번째로 살펴본 사사가 누구인지 기억하십니까? 사사기에서 가장 먼저 등장한 사사이고 다른 사사들의 모범으로 제시된 인물은 바로 옷니엘입니다. 옷니엘을 시작으로, 그러니까 옷니엘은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이었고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이스라엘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는 철저하게 사사로서 임무를 다하다가 무덤 하나 남기지 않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진 인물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어디에서 어떻게 죽었는지, 그리고 그의 무덤은 또 어디 있는지 남기지 않았습니다. 지난 시간에 지간신앙까지 살펴본 여느 사사들은, 다른 사사들은 자신의 성을 만들려고 했고 백성들 위에 군림하려고 하였으며 자식의 자식에 이르도록 자신의 권력을 누리고 또한 무덤을 만들어 자신의 왕국을 끝까지 계속해서 세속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살펴본 옷니엘의 정반대에 있는 인물, 그러니까 사사들의 가장, 가장 타락의 절정을 보여주는 인물이 바로 삼손입니다. 바로 오늘부터 살펴볼 삼손을 통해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지혜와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지혜를 얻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에 살펴본 13장 1절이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말해준다면 오늘부터 볼 2절부터는 그에 따른 결과를 보여줍니다. 특히 오늘 말씀은 소라 땅의 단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라고 시작합니다. 삼손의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으로 시작된 것이 아니라 마노아의 집안 이야기부터 시작된다는 것이죠. 성경에서 등장하는 인물의 이름의 뜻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등장인물의 이름이 당시의 시대를 반영하기도 하고 또한 이야기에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의 핵심 키워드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성경 인물들의 이름의 뜻을 살펴보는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마노아라는 이름의 인물의 이름도 그러한 면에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노아라는 이름의 뜻은 휴식, 평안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보통 처음 만나는 분과 인사할 때 샬롬하고 인사를 하죠. 마노아라는 이름의 뜻이 샬롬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마노아가 살던 사회는 그의 이름처럼 평안을 주는 사회는 아니었습니다. 13장 1절에서 그 이유가 나오는데, 이스라엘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40년 동안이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은 샬롬을 누릴 수 없었습니다. 블레셋의 갖은 수탈과 약탈로 인해 고달픈 삶을 살아갔고, 그 고달픈 삶의 평안을 누리고자 그의 아버지는 그의 이름을 마노아라 지었습니다. 지난번에 살펴보았듯이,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이 40년이라는 기간은 지금까지 살펴본 사사기 중에 가장 긴 압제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블레셋의 압제로 인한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이 없다는 것이 놀랍고, 또한 이 사사기에는 이 블레셋의 이 압제의 시작이 종결되지 않는다는 것 또한 신기합니다. 이 블레셋이 뿌리를 뽑히거나 아예 다 진멸을 시키거나 블레셋을 끝을 보아야 하는데, 그 이야기는 다윗에 가서야 비로소 블레셋을 끝내게 됩니다. 이때부터 시작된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악연은 아주 그 뿌리가 깊습니다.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를 그들을 완전히 잊었고 돌아섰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조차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완전히 잊은 거죠. 완전히 돌아섰습니다. 이렇듯 신앙이 메말라버린 시대에 샬롬을 누리고자 했던 마노아의 가정을 배경으로 삼손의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소라 땅의 단 지파 사람 중에 마노아라는 사람, 이러한 이야기로 시작됐던 이야기가 이 마노아라는 이 가정으로 시작됐는데, 이 가정에는 아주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성경에는 종종 이 임신하지 못하는 이 불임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가장 먼저는 사라가 그랬고, 또한 요셉이 가장 사랑했던 라헬이 또한 불임을 경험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무엘의 어머니인 한나가 또한 불임이었습니다.
마노아의 아내가 다른 사람들과 다른 점은, 다른 여인들은 자신의 이 불임을 놓고 자녀 없음을 놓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그리고 결국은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당시 사람들은 불임을 하나님의 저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녀를 갖게 해달라고 그 저주를 내리신 하나님께 간구하여 그 저주를 끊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마노아의 아내는 자신이 불임에도 불구하고 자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에 대하여 하나님께 부르짖거나 기도하거나 그 어떠한 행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주받은 인생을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마노아의 아내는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일방적으로 말해주기 전까지는 자식에 대한 소망을 품지 않았습니다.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이미 내 나이가 이런데 내가 무슨 자식이야? 지금까지 그렇게 노력해도 안 됐는데 자포자기 했던 마음이 바로 마노아의 아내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재미있습니다. 너는 삼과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명령은 나실인의 규례에 대한 명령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어머니에게까지, 삼손의 어머니죠. 그 어머니에게까지 나실인의 규례를 지키라고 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물론 그 태중에 있는 삼손은 당연히 나실인으로 세움받았기 때문에 나실인의 규례를 따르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그의 어머니까지 나실인의 규례를 지키라고 명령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5절에 언급되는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라는 말에서 단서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원문의 의미를 살려 번역을 하면 이렇습니다. 태에서부터 나왔다라고 해석하기보다는 태중에서부터라고 번역하는 것이 바른 해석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마노아의 아이는 엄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나실인이었던 겁니다. 태어나서부터 그가 나실인으로 세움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마노아의 아들, 그러니까 삼손을 태중에 있을 때부터 나실인으로 세우셨기 때문에 그 어미에게도 그 나실인의 규례를 지키라고 했던 겁니다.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부정은 접촉으로부터 전가되는데 산모가 먹는 음식은 뱃속의 아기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준다고 생각했습니다. 율법에 그렇게 명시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임신한 마노아의 아내에게 독주나 포도주나 혹은 부정한 것을 먹지 말라고 한 겁니다. 태중에 있는 아이에게 부정함이 전가되기 때문에 먹지 말라고 하였어요. 이렇듯 마노아의 아내에게 임신한 동안 나실인의 규례를 따르도록 한 후에 또한 앞으로 태어날 그 아이가 지켜야 할 나실인의 규례를 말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 나실인의 규례 중에 빠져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민수기 6장에 보면 나실인이 지켜야 할 대략적으로 한 5가지 되는 규례들을 명시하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포도나무의 소산과 독주를 마시지 말라. 두 번째로는 머리털을 깎지 말라. 세 번째로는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 네 번째로는 부정한 음식을 멀리하라. 다섯 번째는 서원한 기간이 끝나면 율법이 정한 규례 규정에 따라 제사를 드려라. 그런데 이 중에 삼손에게 빠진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세 번째인 경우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것과 마지막 다섯 번째 서원 기간이 끝나면 율법이 정한 규정에 따라 제사를 드리라는 이 두 가지 규정이 빠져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냥 대충 얘기해 주는 걸까요? 아닙니다. 거기에 따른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이 사사라는 이 직분에 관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노아의 아내에게 임신한 것을 말씀하면서 태중아이가 블레셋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블레셋의 손에서 구원하기 위하여서는 자연적으로 전쟁을 하게 될 것이고 사람을 죽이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나실인의 규제 중에 삼손에게만큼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규례를 빼놓으셨습니다. 그리고 7절 하반절에 보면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라고 나실인의 이 기간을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셨습니다. 보통의 나실인의 경우 일정 기간 동안만 나실인으로 지켰는데 삼손은 태어나서 죽는 날까지, 그러니까 그가 살아있는 동안은 나실인이라고 하나님께서 못 박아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까지 나실인으로 있어라 라고 따로 이야기하지 않은 겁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마노아의 아들 삼손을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그를 태중에서부터 나실인으로 택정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오늘 말씀에서 능동적으로 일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 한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두 가지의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첫 번째로는 임신하지 못하는 불임의 상태인 마노아의 아내에게 임신하게 하셨습니다. 당시 고대 근동의 문화에서 임신하지 못하는 것은 죽었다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마노아의 삶을 이을 자식이 없다는 것은 그의 대가 끊긴다는 것을 의미하였고, 자식의 대를 잇는 것을 삶의 목적으로 삼았던 그 당시의 시대상을 고려하였을 때 마노아와 그의 아내는 죽은 것과 다름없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와 다름없는 마노아에게 생명을 주시겠다 약속하였던 겁니다. 전혀 부르짖지 않고 전혀 찾지 않고 구하지 아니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구원을, 생명을 약속하셨던 것이지요. 두 번째로는 40년 동안 블레셋의 압제로 인해 죽게 된 이스라엘을 위한 구원의 계획을 시작하셨습니다. 사실 이스라엘과 마노아와 그의 아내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형벌을 받아 블레셋의 압제로 인해 죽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끝내 찾지 않는 이스라엘의 모습과 임신하지 못하여 이제 가문의 대가 끊겨 죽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단 한마디도 찾지 않고 기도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이 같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완전 포기한 상태였습니다. 더 이상 어떤 구원을 받고자 하는, 어떤 도움을 받고자 하는 기대조차 하지 않았기 때문에 40년간이나 블레셋의 압제를 당하면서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사자를 보내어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계획을 일방적으로 시작하셨습니다. 이런 것을 볼 때 딱히 여러분들이 기도하지 않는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도와주지 않거나 구원을 시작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 하나님을 잃어버립니다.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것처럼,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던 것처럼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도 나타날 수가 있는데 바로 기도하지 않으면 그렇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의 회개나 혹은 우리의 바른 행실 때문에 주어지는 것이 아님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어디 이스라엘과 마노아의 그의 아내뿐만이겠습니까? 코로나로 혹은 건강 때문에 하나님께 원망이 쌓여가고 또한 우리의 심령이 메말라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숨이 턱까지 차 더 이상 기도조차 나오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한 구원을 시작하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한 구원의 계획을 이미 시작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였을 때도 그랬고 그들이 미처 움직일조차 생각하지도 못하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한 구원의 계획을 세우셨고 가죽옷을 해 입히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는 구원의 계획을 세우셨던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조차 하지 못했을 때, 여러분들이 반응하지조차 못할 때 하나님께서는 시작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찾으시고 부르짖는 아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삶이 너무나도 버겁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기에도 우리에겐 너무나도 힘겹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잊는 것은 더 두렵습니다. 이 아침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옵니다. 우리 심령이 메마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항상 날이 선 칼과 같이 날카롭게 하여 주셔서 그 칼로 우리의 죄악들을 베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죄악으로부터 끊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올 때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구원을 오늘도 확인하며 바라보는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